마침 잘 왔당. 지금 시간 좀 있냥? 네 덕분에 이 주변 정리도 되었고 말이다냥. 그래서 요즘은 다시 상단 일에 집중하고 있당. 근데 문제가 좀 생겨서 말이다냥. 그게 뭐냐면 말이당. 일단 그걸 알려면 우리 상단의 기구한 사연을 들어야 한당. 원래 우리는 이런 곳에 자리 잡은 게 아니었다냥. 어느 누가 묘지 앞에 상단 본거지를 세우고 싶어 하겠냥? 사실은 말이당. 원래의 우리 본거지를 뺏기고 쫓겨난 거다냥. 망할 슈라크 놈들이 문제당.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우리가 아니다냥. 언젠가는 우리의 본거지를 되찾기 위해 힘을 키우는 중이다냥. 근데 말이당, 문제는 거기서 생겼다냥. 열심히 전투 연습을 하고 있는데 영 실력이 늘질 않는다냥. 아무래도 우리끼리에서는 답이 없는 것 같다냥. 그래서 말인데 네가 우리의 훈련 교관이 되어줄 수 있겠냥? 내 몸도 인정한 실력이라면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을 거당. 냥냥! 역시 넌 좋은 녀석이다냥. 그럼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장소로 안내하겠다냥. 나는 먼저 가서 상단원들한테 얘기해두겠당. 준비가 끝나면 그곳으로 오라냥. 어, 왔냥? 이쪽으로 오라냥. 잘 왔당. 여기는 우리가 임시 창고로 쓰는 공간이당. 에휴, 예전 본거지에는 이런 동굴이 아니라 거대한 건물이 창고였다냥. 아, 그때가 그립다냥. <clears throat> 아무튼 여기서 우리가 전투 연습도 같이 하고 있당. 일단 훈련에 앞서 상단원들을 불러야겠다냥. 자, 다들 우리의 훈련 교관님이 오셨당.
냥, 드디어 우리에게도 교관님이 생긴 거냥?
오, 기대된다.
자자, 얼른 단상 앞으로 다들 모여라냥.
알겠다냥.
저 단상에 가서 간단히 자기소개 좀 해달라냥. 끝났으니 교육을 시작해보자냥. 뭐부터 시작하면 좋겠냥? 일단 단원들의 실력부터 확인해야겠다고냥. 오, 역시 뭔가 체계적인 느낌이다냥. 좋당. 자, 다들 들었지냥? 다 같이 교관님이랑 붙어보는 거당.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4명인데 말이당. 교관님이 불리한 거 아니냐?
너 바보냐? 우리가 100명 있어도 교관님이 이길 게 분명하당.
조용히 해라냥! 준비되면 저 앞으로 가라냥. 그럼 단원들도 너에게 도전할 거당. 우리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줘라냥. 화이팅이당!
죽겠다.
아파냥.
우리 애들이 기초가 부족하당. 그래도 거의 몇 개월을 연습했는데 이 정도라니냥. 역시 제대로 된 교관 없이는 우리끼리 해봤자 의미 없다냥. 자, 다들 일어나라냥.
바바룽님, 쟤는 아예 기절했당.
냥냥.
<clears throat> 그 녀석은 일단 냅둬라냥. 이제는 어떻게 해야겠냥? 또 싸우면서 교육하기에는 단원들이 너무 힘이 없당. 혹시 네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배우게 하는 건 어떠냥? 너와 제대로 붙을 만한 녀석이 우리에게 있당. 바로 우리의 튼튼한 루기다냥! 저 녀석 생각보다 힘이 좋당. 루기 앞발에 상단원 3명이 굴러떨어졌다냥. 오, 승낙하는 거냥? 그냥은 루기가 달려들지 않을 테니 저 상자에서 사과를 하나 챙겨라냥. 먹을 걸 좋아해서 그냥 달려들 거당. 그럼 제대로 보여달라냥. 자, 단원들도 제대로 지켜보라냥. 알겠냥?
냥냥.
이제 저 가운데로 가면 루기가 냄새 맡고 달려들 거당. 우리한테 제대로 된 전투가 뭔지 보여달라냥. 루기가 냄새를 맡았다냥. 아, 진짜 제대로 된 몸짓이당. 손부터 발까지 완벽히 조화를 이뤄서 싸우는 모습이었당. 루기는 걱정 말라냥. 우리 단원이 데려가서 잘 치료할 거당. 자, 너네들도 잘 지켜봤지냥? 그럼 다들 모여서 마지막 교관님의 가르침을 들어라냥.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 위주로 우리한테 설명 좀 부탁한당. 고맙당. 오늘 해준 내용 요약해서 교본을 만들어야겠다냥. 그럼 이번 교육은 여기까지 하겠당. 자, 일동! 교관님께 인사하라냥.
고생하셨습니다, 냥.
나는 단원들과 이후의 훈련 진행 과정을 얘기하고 가겠당. 나중에 콰이링 야영지에서 보자냥. 자, 다들 오늘 알찬 교육이었지냥?
너무 좋은 훈련이었습니다.
오, 왔냥? 단원들이 네 전투 교육을 아주 좋아했당. 물론 나도 큰 도움이 되었고 말이당. 두고 봐라냥. 반드시 우리 본거지를 되찾고 말겠당. 강철망치 무역단 놈들, 슈고가 슈라크를 이기는 걸 보여주겠당. 아, 또 딴 얘기로 샜다냥. 자자, 도와준 대가로 보상을 준비했당. 시간이 되면 다음에도 또 교육하러 와달라냥.